네, 안녕하십니까, 김형환입니다. 지금의 경제를 디지털 경제, 플랫폼 경제, 뭐 인터넷, 온라인 이런 시대, 꼭 뭐 코로나 때문에 바뀐 시대가 아니다 할지라도 우린 또 새로운 시대를 살고 있죠. 이런 시대에 많은 분들이 어떤 사업을 통해서 자신의 미래를 준비할까 고민을 많이 합니다. 오늘 질문을 주신 분은 유튜브를 하고 싶으시군요. 요런, 요즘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 그죠? 예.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무엇부터 하면 좋을까요? 네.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합니다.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무엇부터 하면 좋을까요? 참고로 제가 딸이 있습니다. 스물일곱 살 된 딸이 있는데 얘는 유튜브로 좀 대박을 친 놈입니다. 근데 이 친구에게, 이놈에게 물어보는 이런 질문을 하는 친구들이 아주 많아요. 예, 유튜브 넌 잘하는데 뭘부터 하면 좋니? 그래서 보통 물어보는 게 장비빨입니다. 어떤 카메라 살까? 어떤 마이크 살까? 근데 이제 우리 딸애가 그분, 그런 분들에게 해주는 조언이 있죠. 예, 장비빨 믿지 말고 일 년만 견뎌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요? 일 년 동안 하기가 어렵다. 그 얘기입니다. 뭐가 중요하냐? 카메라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뭐가 중요하냐? 마이크가 <laughs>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가? 이걸 먼저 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블로그 하려고 준비합니다. 블로그 잘하는 법, 이거 돈 주고 배웁니다. 근데 블로그 잘하는 법보다 중요한 건 뭐죠? 무슨 글을 올릴 것인가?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이걸 아, 이거, 이게 없이 마치 무조건 어, 어떤 영상 편집 기술 배우고 블로그 글 쓰는 기술만 배운다는 건 갈 데도 없는데 자동차 사는 거하고 사실 똑같은 거거든요. 먼저 뭔가 방향을 설정하고 내가 갖고 있는 본질을 찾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먼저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말씀드려요. 유튜브 먼저 하고, 유튜브 하고 싶으십니까? 예, 먼저 뭐부터 해야 되면 좋냐? 내가 세상에 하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인가 이겁니다. 예, 내가 진짜 유튜브에서 무엇을 만들고 싶은가? 혹시 기술인가? 아니면 뭐 외국어인가? 경험인가? 나의 스토리인가? 내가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인가 이겁니다. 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제 외국어를 가면 중국어하고 거기에 러시아어를 좀 배웠었는데 외국어를 배울 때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그 말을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요, 그 언어를 가지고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가 이걸 정했습니다. 지금도 저는 우리 열정 캠프나 학생들이 오면은 그 학생한테는 물어봅니다. 영어 잘하고 싶어요. 그래, 네가 그 잘하는 영어로 미국 사람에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니? 뭐 그럼 그래요. 뭐 당장 미국 사람한테 할 얘기는 없고요. <laughs> 할 얘기는 없고요. 그냥 뭐 일상 회화나 여행. 그래서 열심히 안 하는 거 아닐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가 무엇인가 이거죠. 저는 일본어 합니다. 그래, 네가 일본 사람에게 너 잘하는 일본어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니? 네, 저는 제 일본어로 일본 사람과 역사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럼 걔는 지금부터 뭐 해야 됩니까? 역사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 컨텐츠가 필요하다는 거죠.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먼저 시작한다 그러면 그 기술이나 유튜브의 영상 편집, 물론 그것도 중요해요. 근데 오래 하려면 일 년을 버티는 게 어렵다 그 얘기예요. 왜? 일 년 동안 너무 힘들어서 못 버티는 이유는 뭐냐? 구독자 수를 보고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진정으로 세상에 얘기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것을 유튜브를 통해서 어떻게 얘기할 것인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가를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 자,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정해졌다면 두 번째, 내가 누구에게 얘기하고 싶은가 이거죠. 그 고객군, 그 다음 벤치마킹해야 될 대상은 누군가. 중요한 건 컨텐츠에 대한 리스트를 작성해야 됩니다. 그냥 그때그때마다 어? 갑자기 생각났어. 보통 크리에이티브들이 그렇게 하죠. 갑자기 생각이 나서 오늘 막 밤을 새고 하나 만들어 놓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 달에 만들까요? 한 육 개월 뒤에 만들걸요? 그냥 그 다음에 흐지부지 되는 거예요. 한두 개 만들어 놓고. 또 하나는 이렇게 되다 보면 어떤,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고객층이, 고객군이 딱 설정이 안 되면요. 누구보다 잘 만들고 싶고요. 누구한테 우습게 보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잘 만들고 싶죠. 대작을 만들고 싶죠. 그러니까요. 시작을 못해요. 대작을 만들고 싶으니까 시작도 못해요. 그건 즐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 이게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그 해야 될 컨텐츠의 리스트를 좀 만들어 보고 이 각각의 리스트의 고민을 통해서 이 얘기를 내가 어떻게 풀 것인가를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고객을 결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 교수님, 제 유튜브는요, 누구나 봐도 좋습니다. 누구나 봐도 좋은 그런 컨텐츠 만들고 싶습니다. 근데 제 경험을 보면 누구에게나 만족시킬 수 있는 컨텐츠는 누구도 만족시킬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누구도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럼 타깃이 분명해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건 이공삼공 직장인, 이러이런 미혼, 어떤 대상이 명확하고요. 이 사람들에게 정말 내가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리스트가 작성돼야 됩니다. 물론 그 리스트에는 다양할 수도 있습니다. 책을 읽어서 얘기해 줄 수도 있고요. 영화를 얘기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 대상들에게 필요한 얘기가 무엇인가 이거죠. 그 대상들에게, 그 고객들에게 필요한 책을 읽어주라 그 얘기예요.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오늘은 맛집, 내일은 다이어트, 뭐는 누구. 난 도대체 이걸 누가 보라고 하는 거니? 어, 특별히 누가 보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요. 어, 그래? 그럼 즐겁게 하면 되겠네. 근데 별로 즐겁지 않아요. 왜요? 왜 그러니? 구독자 수가 안 늘어요. 아니 도대체 뭘 보고 하는 거냐? 중요한 거 세 번째입니다. 원칙을 잡으셔야 돼요. 시작과 함께 원칙. 어떤 원칙을 갖는 게 중요할까요? 구독자가 늘는 건 이거는 운이에요. 이건 상황이에요. 이건 저도 그렇고 제 딸애가 할 때도 보니까 제가 기억이 나요. 구독자 한 천오백에서 이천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아빠 나는 구독자가 더 이상 안 늘어서 어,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요. 한 삼, 사 년 전에 제 사무실에 그 두 놈이 같이 하거든요. 저한테 와서 상담받았어요. 예, 이거 내가 계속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진짜 그랬어요. 제가 그때 그 친구들에게 주었던 조언이 뭐냐면 결과나 숫자 보고 덤비지 말고 너희들이 정말 그들에게 주고자 하는 즐거움의 가치를 만들어라. 즐겁게 니들이 하지 않으면 즐겁게 보지 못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냥 즐거움이라는 감정만 가지고 들쑥날쑥하면 안 되고 뭔가 원칙을 가지고 일주일에 몇 개? 일주일에 두 번? 좋아, 일주일에 두 번.
그 친구들은 지금까지도 일주일에 두 번의 업로드를 계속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일주일에 두 번 딱 올리는 요일에 독자들이 기다립니다. 언니 언제 올라와요? 뭐해요? 뭐해요? 계속 올라옵니다. 근데 이 얘기 뭐냐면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말고 내가 시작할 원칙에 집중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원칙에 집중하다 보면 언젠가는 구독자가 늘겠죠. 근데 구독자가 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원칙과 내 가치에 맞는 구독자가 오겠죠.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그 구독자가 나와 함께 커뮤니케이션이 되어야 여러분들의 아이디어가 계속 만들어지고 연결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절대로 절대로 구독자와 관계없이 내가 갑자기 번듯 생각난 것을 가지고 이것 찍다가 저것 찍다가 저것 찍다가 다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딱 타켓이 명확해지면 좋겠어요. 아, 다른 사람들이 와서 봐도 되죠. 맞아요. 하지만 타켓이 명확해야 그 사람이 관심을 갖고 만족하면서 확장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그 핵심을 두지 않으면 만족할 만한 대상이 없기 때문에 확장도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오늘 함께 나눈 얘기 뭐죠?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무엇부터 하겠습니까? 유튜브를 하고 싶다. 유튜브의 영상의 편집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뭐예요? 컨텐츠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세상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인가, 이걸 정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두 번째는 뭐였죠? 두 번째는 본인이 갖고 있는 고객의 카테고리를 명확하게 하라. 그 고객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봐라. 그 고객들에게 주고자 하는 가치를 만들어야 돼. 세 번째는 내가 할 일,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시작과 원칙을 지키는 겁니다. 시작과 원칙을 통해서 구독자 수가 늘어가는 컨텐츠를 찾지 말고 여러분들이 하는 컨텐츠로 구독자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십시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저는 뭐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저는 주로 매주 화요일 일곱 시, 저는 여러분들과 약속한 게 매주 화요일 일곱 시에 어, 경영인사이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사십여 회 지나고 있는데 점점 라이브에 참여하신 분들 많고요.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책임감이 좀 앞서고 있습니다. 그럼 함께 가는 겁니다. 함께 성장하는 거죠. 지나가는 분이 우연히 제 영상을 보길 원한다기보다는 제가 추구하는 그 가치, 독립적으로 사업을 행복하게 어, 일 인 기업을 해야 될 분들이 이 영상을 찾아서 와서 함께 성장하는 가치를 만드는 것. 그게 김형환 교수가 유튜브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 하고 싶은데 무엇부터 해야 될까요? 오늘 잘 들어보시고 유튜브 누구든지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